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혹시 어디서 오신 걸까요?
아, 我从台湾来的, 저 대만에서 왔어요.
OOTJ는 어떻게 알고 오셨을까요?
아, 저 인터넷 인스타에서 보고, 예, 그래서 방문한 거예요.
인스타에서 보고 방문하셨어요? 실제로 입어보시니까 어땠는지 말씀해 주세요.
요즘 트렌드에 잘 맞게 되게 와이드하게 나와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오늘 구매하신 팬츠 중에 어떤 게 마음에 드는지.
제가 오늘 바지는 3개 샀거든요. 그 바지 중에 청바지는 뒤에는 주머니 2개 크게 나와 있는 거 있는데 되게 MZ답게 나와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저희 OOTJ와 잘 어울리는 인플루언서나 연예인은?
OOTD 바지는 약간 좀 뭔가 트렌드한 그런 분위기 나잖아요. 그래서 좀 약간 젊은 층에 어울린 것 같다고 생각해가지고 르세라핌 아니면 아이브분한테 되게 어울렸다고 생각합니다.
저희 케이팝도 많이 아시네요.
좀 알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? <laughs> OOTJ 충분히 대만에서 매장 하나 생길 수 있다고 봅니다. 왜냐면 좀 뭔가 젊은 층한테 어울리는 브랜드 있다 보니까 만약에 대만에서 매장 하나 생긴다고 하면 첫 매장은 약간 좀 젊은 층들이 자주 방문하는 신이구, 타이페이 101에 있는 그 위치, 그 근처 생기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이 동네에는 어떤 일로 오셨는지.
저 OOTJ 때문에 온 거예요. 네, 따로 또 볼 거 있거나 막 그런 거 아니고요.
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OOTJ에게 하고 싶은 말은?
매장 두 번째 생기면은 좀 더 위치가 편한 곳에 있었으면 좋겠어요. 한국 자주 놀러 오니까 올 때마다 또 OOTJ 꼭 방문하겠습니다.
오늘 인터뷰 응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谢谢.
<laughs> 谢谢.
감사합니다.